한국의 작은 카페 한 곳이 미국 젊은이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감성적인 인테리어와 진한 커피 맛, 그리고 부지런함으로 무장한 한국 카페들이 미국 전역에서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메건입니다. 한국에서 4년 동안 유학하면서 제가 가장 좋아했던 것 중 하나가 다양한 한국 카페를 탐방하고 그 문화를 즐기는 거였어요. 한국 카페는 단순히 커피를 마시는 장소가 아니라 사람들과 소통하고 감성을 나누는 공간이었죠. 거기엔 특별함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메건은 한국에서의 유학 시절을 떠올릴 때마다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그녀는 20대 초반, 미국에서 대학 생활을 잠시 접고 새로운 도전을 위해 한국으로 건너갔습니다. 한국으로 떠나기 전 그녀의 마음은 설렘과 걱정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완전히 낯선 환경에서 자신이 잘 적응할 수 있을지, 한국어와 새로운 문화에 익숙해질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 많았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첫날, 그녀는 인천공항에서부터 느껴지는 활기찬 분위기와 다채로운 풍경에 압도당했습니다. 공항 내부에서 만난 한글 간판들, 친절하게 길을 안내해주는 사람들, 그리고 도심으로 향하는 길에서 보이는 화려한 네온사인과 높은 건물들은 그녀에게 마치 새로운 세상에 온 것 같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여긴 정말 미국과는 완전히 다른 곳이구나, 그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설렘만큼이나 낯선 환경에 대한 긴장도 그녀를 따라다녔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한국 생활에 조금씩 익숙해지게 된 계기 중 하나는 바로 한국 곳곳에 자리 잡은 아늑한 카페들이었습니다. 처음으로 방문한 카페는 그녀가 머물던 숙소 근처의 작은 동네 카페였습니다. 바깥에서 볼 때는 단출해 보였지만 문을 열고 들어가자 따뜻한 조명과 은은한 커피향이 그녀를 반겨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라는 밝은 인사와 함께 직원은 그녀를 환영하며 메뉴를 친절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비록 어색한 한국어로 커피를 주문했지만 직원은 그녀의 말을 끝까지 경청하며 미소를 지어주었습니다. 그 작은 경험은 그녀에게 큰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메건은 점점 더 많은 카페를 탐방하며 한국 카페 문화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한국의 카페는 단순히 음료를 판매하는 공간이 아니라 고객이 편안히 쉴 수 있는 아늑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큰 가치를 두고 있었습니다. 각 카페마다 독특한 인테리어와 테마가 있었고 어떤 곳은 조용히 책을 읽기 좋은 공간을 제공하기도 했으며 어떤 곳은 화려한 디저트와 함께 친구들과 사진을 찍으며 추억을 만들기 좋은 장소를 제공했습니다. 이 카페들 덕분에 한국에서의 생활이 점점 더 즐거워졌어요. 그녀는 이국적인 환경 속에서도 자신을 편안하게 해주는 작은 카페 공간들을 통해 한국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는 한국의 카페에서 느껴지는 환대와 따뜻함이 한국이라는 나라에 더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줬다고 믿었습니다. 한국은 어디를 가든 독특한 매력을 가진 카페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녀는 서울 곳곳을 돌아다니며 각기 다른 테마와 감성을 가진 카페를 발견하는 재미에 푹 빠졌습니다. 카페는 단순히 커피를 마시는 공간이 아니라 창의력과 감성이 넘쳐나는 문화의 중심지였어요. 그녀는 종종 노트북을 들고 조용한 음악이 흐르는 카페에서 공부하거나 에세이를 쓰곤 했습니다. 특히 메건에게 한국 카페의 특별함은 메뉴에서부터 느껴졌습니다. 단순히 에스프레소나 아메리카노를 파는 것이 아니라 계절마다 새로운 음료를 선보였고 카페마다 각자의 시그니처 메뉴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한국의 달달한 바닐라 라떼와 고소한 말차 라떼를 특히 좋아했습니다. 또 카페에서 제공하는 정성스러운 디저트들은 단순히 배를 채우기 위한 음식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더불어 그녀가 감동했던 건 카페 직원들의 태도였습니다. 항상 환한 미소로 맞이하며 그녀가 주문한 메뉴에 대해 친절히 설명해주는 모습은 그녀가 그동안 경험했던 미국의 서비스 문화와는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작은 일에도 이렇게 정성을 다하는 사람들이 있다니 한국에서는 단순한 서비스조차도 예술처럼 느껴졌어요. 그녀는 또 한국 카페의 분위기에 감탄했습니다. 많은 카페들이 단순히 의자와 테이블만 놓여 있는 공간이 아니라 조명, 가구, 음악까지 조화를 이루는 하나의 작품 같았습니다. 성수동이나 홍대의 독특한 카페들에서는 전통과 현대가 묘하게 섞인 디자인을 발견할 수 있었고, 강남의 고급스러운 카페에서는 마치 예술 전시회에 온 것 같은 기분을 느꼈습니다. 한국 카페의 매력은 이러한 작은 요소들이 모여 만들어낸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종종 친구들과 함께 새로운 카페를 탐방하며 하루를 보내곤 했습니다. 카페에서 보내는 시간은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특별한 경험을 쌓는 과정이었어요. 그녀는 한국의 카페 문화를 통해 단순히 커피를 마시는 것을 넘어 삶의 여유와 감각을 배웠습니다. 한국에서의 카페 생활은 메건의 삶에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녀는 매일같이 카페를 찾으며 소소한 행복을 느꼈습니다. 단순히 커피를 마시는 시간은 그녀에게 힐링의 시간이 되었고 그곳에서 공부하며 많은 영감을 얻었습니다. 한국 카페에서 마신 커피 한 잔은 단순히 카페인이 아니라 하루를 더 열심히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이었어요. 또한 그녀는 한국의 카페 문화가 단순히 소비와 판매의 관계를 넘어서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고객과의 교감, 그리고 공간이 주는 따뜻함은 그녀가 한국에서 특별함을 느낄 수 있었던 이유였습니다. 미국으로 돌아간 후에도 메건은 종종 한국에서의 카페 추억을 떠올리곤 했습니다. 그녀에게 한국 카페는 단순한 장소가 아니라 잊지 못할 추억의 한 페이지였습니다. 한국에서의 카페 생활로 그녀는 매일같이 새로운 카페를 찾아다니며 마치 작은 모험을 떠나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한국의 카페들은 단순히 음료를 판매하는 공간이 아니라 하나하나가 독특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장소들이었습니다. 카페마다 다른 테마와 인테리어가 있었고 때로는 그 공간에서 전해지는 분위기만으로도 그녀의 하루는 특별해지곤 했습니다. 메건은 특히 시험 기간마다 찾던 조용한 북카페를 잊을 수 없었습니다. 서가에 가득 꽂힌 책들 사이로 부드러운 조명이 비추고 잔잔한 클래식 음악이 흘러나오던 그곳은 그녀에게 단순한 카페가 아니었습니다. 그곳에서 느껴지는 고요함과 안정감은 마치 마음의 안식처 같았어요. 거기서 마신 커피 한 잔은 그냥 에너지 음료가 아니라 나를 위로해주는 따뜻한 존재였죠. 한국 카페에서 경험한 따뜻함은 단순히 공간의 분위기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카페 직원들이 보여준 세심한 배려와 정성은 그녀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단골로 다니던 한 작은 카페에서는 주문한 음료에 늘 작은 손글씨 메모를 남겨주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라는 짧은 문구 하나가 그녀의 마음을 얼마나 따뜻하게 했는지 모릅니다. 한국 카페에서는 고객을 단순한 손님이 아니라 소중한 존재로 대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또한 그녀는 한국 카페 문화의 특별함을 그곳에서의 경험을 통해 배웠습니다. 단순히 음료를 사고 마시는 소비와 판매의 관계를 넘어 카페는 사람들과 교감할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녀는 낯선 사람들과 나란히 앉아 공부하거나 일을 하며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던 순간들이 잊히지 않았습니다. 그곳에서는 모르는 사람과도 어색하지 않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어요. 카페는 단순히 음료를 위한 공간이 아니라 사람들을 연결해주는 다리가 되었죠. 카페의 메뉴 역시 그녀에게 늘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메건은 한국에서 처음으로 말차라떼를 맛보았고 딸기라떼나 유자차처럼 미국에서는 접하기 힘든 독창적인 메뉴들에 반했습니다. 특히 계절마다 새롭게 선보이는 음료들은 그녀를 항상 설레게 했습니다. 여름엔 시원한 복숭아 아이스티를 마시고 겨울엔 달달한 고구마 라떼를 마시는 그 순간들이 얼마나 특별했는지 몰라요. 한국 카페는 언제나 고객들에게 작은 놀라움을 주는 곳이었어요. 미국으로 돌아간 후에도 그녀는 종종 한국에서의 카페 추억을 떠올렸습니다. 가끔 집 근처 카페에 들를 때면 자신도 모르게 한국 카페에서의 장면들을 그려보곤 했습니다. 고요한 음악이 흐르고 손글씨 메모가 적힌 음료를 건네받으며 미소를 짓던 순간들 말입니다. 한국 카페에서의 경험은 단순히 그곳에 머무는 시간이 아니라 내 삶의 소중한 한 조각이 되어버렸어요. 그녀는 한국에서의 카페 경험이 그녀에게 단순히 좋았던 기억으로 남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그곳에서 배운 따뜻함과 세심함, 그리고 사람과 공간을 대하는 방식을 자신의 삶 속에서도 실천해보고 싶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카페는 단순히 추억이 아니라 제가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 큰 영감을 준 공간이에요. 몇 년 후 메건은 유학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익숙한 환경에서 다시금 일상을 시작했지만 그녀는 한국에서 느꼈던 독특한 감성과 여유가 그리웠습니다. 특히나 한국 카페에서의 시간들이 마음속 깊이 남아 있었습니다. 미국에서도 카페에 들러보았지만 대부분의 카페는 간소한 공간에서 빠르게 커피를 받아 나오는 방식이었고 커피의 맛도 한국에서 즐겼던 그 독창적인 풍미와는 달랐습니다. 한국에서의 카페는 단순히 커피를 마시는 곳이 아니라 그 자체로 특별한 경험이었죠. 여긴 뭔가 부족한 느낌이에요. 어느 날 친구가 흥미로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너 알아?
여기 LA에 한국식 카페가 생겼대. 엄청 힙하고 요즘 사람들 다 줄 서서 간대. 메건은 무척 흥미로워하며 바로 그 카페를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그녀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길게 늘어선 대기줄, 세련된 간판, 그리고 한국어로 적힌 메뉴판까지. 와, 이건 정말 한국 그 자체네요. 카페 내부에 들어서자 감각적인 인테리어가 그녀를 맞이했습니다. 대리석 테이블, 따뜻한 조명, 그리고 곳곳에 놓인 작은 식물들과 아기자기한 소품들까지. 이곳은 단순한 커피숍이 아니라 감각과 디자인이 살아 숨쉬는 공간이었습니다. 메건은 메뉴판을 보며 더 큰 놀라움을 느꼈습니다. 말차라떼, 유자차, 인절미 라떼, 이건 완전 한국에서 보던 그 메뉴들인데. 그녀는 말차 라떼를 주문하며 자신도 모르게 한국에서 보냈던 날들을 떠올렸습니다. 음료를 한 모금 마시자 진한 녹차의 풍미와 부드러운 우유의 조화가 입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이 맛이에요. 제가 정말 그리워했던 바로 그 맛. 그녀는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커피가 아니라 한국에서의 추억이 한 잔에 담긴 것 같아요. 메건은 이후에도 그 카페를 자주 방문했습니다. 매번 갈 때마다 그녀는 새로운 메뉴를 시도했고 카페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와 공간의 디테일에 점점 더 감탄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한 가지 궁금증을 품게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국식 카페에 열광하는 걸까? 한국 카페는 단순히 음료를 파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장소였습니다. 예를 들어 커피를 받을 때 바리스타가 친절히 미소를 지으며 음료를 내밀고 음료를 만들 때마다 고객의 취향에 맞춰 신경 쓰는 모습은 그녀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메건은 한국 카페의 이러한 부지런함과 세심함이 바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이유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미국에서는 바쁜 일상 속에서 단순히 커피를 사러 들르는 경우가 많지만 여기선 그 짧은 순간조차도 특별한 경험으로 만들어져요. 또한 한국 카페의 디자인은 단순히 아름다운 것을 넘어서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카페에서 들리는 잔잔한 음악과 세련된 가구, 배치를 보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런 공간에서 커피를 마신다면 단순히 음료를 마시는 게 아니라 하루의 피로를 잊고 새로운 에너지를 얻는 느낌이 들어요. 그녀는 한국 카페가 젊은 세대에게 단순히 커피를 소비하는 공간이 아니라 자신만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주는 장소로 자리 잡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메건은 특히 한국 카페가 미국에서 성공한 이유 중 하나로 트렌드와 전통의 융합을 꼽았습니다. 한국식 카페에서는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감각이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 미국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신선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죠. 그녀는 카페의 메뉴를 보며 그런 생각이 더욱 확신에 찼습니다. 예를 들어 유자차나 말차 라떼는 한국의 전통적인 맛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풀어낸 대표적인 예였습니다. 미국인들에게는 이런 메뉴들이 독창적이고 특별하게 느껴질 거예요. 왜냐면 이런 걸 다른 곳에서는 찾기 힘드니까요. 한국식 카페의 인기는 SNS를 통해 더욱 확대되었습니다. 메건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카페 사진을 올리자마자 친구들로부터 댓글이 쏟아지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여기가 어디야? 너무 예뻐. 나도 꼭 가보고 싶어. 이런 반응은 단순히 카페가 주는 감각적인 경험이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그녀는 한국 카페가 단순히 커피를 파는 곳을 넘어 사람들에게 힙하고 스타일리시한 라이프 스타일의 일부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결국 메건은 한국 카페가 단순히 음식과 음료를 파는 공간이 아니라 한국의 문화와 가치를 알리는 창구가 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매출과 성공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들이 새로운 방식으로 한국을 경험하고 느낄 수 있게 만드는 힘이었습니다. 한국 카페는 단순히 커피를 팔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한국의 부지런함, 섬세함, 그리고 정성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국 카페에 열광하는 거겠죠. 그녀는 한국 카페가 단순히 한순간의 유행으로 끝나지 않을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트렌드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깊숙이 스며든 새로운 문화예요. 한국 카페는 이제 단순히 커피를 마시는 공간이 아니라 한국의 문화를 느낄 수 있는 작은 대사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메건은 그날도 여느 때처럼 한국식 카페에서 말차 라떼를 주문하고 창가 자리에 앉았습니다. 카페 내부는 평소처럼 활기찼고 주문을 기다리는 줄이 길게 늘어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며 문득 생각에 잠겼습니다. 왜 이토록 많은 사람들이 한국식 카페에 열광하는 걸까? 마침 근처에 앉은 두 사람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한 명은 젊은 백인 여성, 다른 한 명은 중년의 히스패닉 남성이었는데 둘은 한국 카페에 대한 칭찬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말차 라떼 진짜 대박이야. 이런 맛은 어디서도 못 찾아. 정말 부드럽고 고소해. 여성이 감탄하며 말했다. 맞아. 근데 나한텐 음료보다도 이 분위기가 더 놀라워. 여기 들어오는 순간부터 뭔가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아. 남성도 고개를 끄덕이며 주변을 둘러보았다. 그들의 대화를 들으며 메건은 과거 한국에서 경험했던 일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녀는 한국 유학 시절 시험 공부로 밤을 새운 다음 날 친구와 함께 성수동의 한 카페를 찾았던 기억을 되새겼습니다. 그곳은 독특한 인테리어로 유명한 카페였는데 메뉴부터 분위기까지 모든 것이 특별했습니다. 특히 카페 직원이 정성스럽게 내놓은 아인슈페너 한 잔은 그녀에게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지친 마음을 달래주는 선물처럼 느껴졌습니다. 혹시 한국식 카페의 성공 비결이 이런 세심함과 따뜻함에 있는 걸까? 그녀는 당시의 경험과 지금 이 카페에서 느끼는 감동을 연결지어 보았습니다. 그녀는 문득 테이블에 놓인 안내판에 적힌 문구를 읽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특별하길 바랍니다. 메건은 한국 카페에서의 경험이 단순히 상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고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 중점을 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메건은 카페에서 일하던 한 직원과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 미국으로 이민 온 제이슨이라는 청년이었습니다. 제이슨은 최근 한국을 방문했다가 감명을 받아 이 카페에서 일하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에 갔을 때 완전히 충격을 받았어요. 거기 카페들은 단순히 커피를 파는 공간이 아니었거든요. 사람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고 삶을 조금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공간이었죠. 그는 이어 자신이 이곳에서 일하게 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여긴 단순히 커피를 만드는 곳이 아니에요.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어주는 곳이죠. 이건 한국식 카페만의 강점이에요. 메건은 그의 말을 들으며 한국 카페의 성공 비결이 단순히 맛이나 인테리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철학에 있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제이슨은 또 한국 카페의 부지런함과 디테일에 대한 집착이 어떻게 미국에서 큰 인기를 끌게 되었는지도 설명했습니다. 사람들이 여기 와서 느끼는 건 진심이에요. 음료 한 잔을 만들더라도 그냥 대충이 아니라 정말 정성을 다하죠. 이런 모습은 고객들에게 신뢰를 주고 다시 찾아오게 만드는 것 같아요. 메건은 제이슨과의 대화를 통해 한국 카페가 단순히 커피를 파는 공간이 아니라 사람들이 위안을 얻고 하루의 피로를 풀 수 있는 특별한 장소로 자리 잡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카페에서 나온 메건은 주변을 둘러보며 잠시 멈춰 섰습니다. 한국 카페의 인기는 단순히 한순간의 유행이 아니라는 것을 그녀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느껴지는 이 감정은 단순한 맛이나 분위기 때문이 아니야. 이건 한국의 가치와 문화가 담긴 경험이야. 그녀는 이 경험이 어떻게 미국 사람들에게 특별하게 다가가는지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미국은 매일 커피를 소비하는 인구가 70%를 넘을 만큼 커피 문화가 깊숙이 자리 잡은 나라입니다. 하지만 커피가 단순히 에너지를 얻기 위한 음료로 소비되는 것과 달리 한국 카페는 커피를 넘어 하나의 경험으로 만들어냅니다. 그것은 한국 사람들이 가진 디테일에 대한 집착, 고객을 배려하는 마음, 그리고 부지런함에서 비롯됩니다. 이곳에 담긴 노력과 정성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는 거야. 메건은 자신도 그 중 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SNS에 카페 사진과 함께 글을 올렸습니다. 여긴 단순한 카페가 아니에요. 이곳은 하루의 소소한 행복을 선물하는 공간이에요. 그리고 이 안에는 한국이 담겨 있어요. 몇 분도 지나지 않아 친구들과 지인들이 댓글을 남겼습니다. 나도 가보고 싶어. 여기 정말 예쁘다. 어디야? 한국 카페? 흥미롭다. 메건은 작은 포스팅 하나가 사람들에게 한국 문화를 알리는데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실감했습니다. 그녀는 비단 카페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뻗어가는 한국의 많은 문화적 요소들이 생각났습니다. K-팝, K-드라마, 그리고 K푸드처럼 한국 카페도 하나의 강력한 문화적 콘텐츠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메건은 카페에서 느낀 감동이 단순히 음료와 공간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한국 사람들의 삶의 태도와 가치가 담긴 것이란 점에서 더 큰 의미를 느꼈습니다. 며칠 뒤 메건은 한국 카페에서 만났던 직원 제이슨과 다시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는 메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한국 카페를 사랑하는 이유는 결국 진심이 담겨 있기 때문이에요. 한국에서 배운 건 단순히 기술이 아니었어요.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 그리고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는 자세가 이 카페를 특별하게 만든 거죠. 제이슨의 말은 메건의 가슴에 깊이 와 닿았습니다. 그녀는 과거 한국에서 경험했던 순간들을 떠올렸습니다. 카페에서 공부하며 받은 직원들의 작은 배려, 특별한 날 친구들과 함께 방문했던 카페에서 마신 따뜻한 음료 한 잔, 그리고 모든 것에 세심함과 정성이 담겨 있던 그곳. 그런 순간들이 나를 이렇게 따뜻하게 만들어줬던 거였구나. 그녀는 한국에서 배운 소소한 행복이 자신의 일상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새삼 깨달았습니다. 메건은 미국에서도 이런 문화를 더 널리 알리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단순히 커피 한 잔의 맛을 넘어 진심을 담은 서비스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한국 카페의 힘이라는 것을 알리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언젠가 그런 공간을 만들어 보고 싶다는 꿈을 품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커피를 파는 곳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추억과 감동을 선물하는 곳. 그게 내가 만들고 싶은 공간이에요. 한국 카페는 이제 미국에서 단순히 음료를 파는 공간을 넘어 한국의 문화를 알리는 특별한 창구가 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곳에서 커피를 마시며 단순히 맛을 즐기는 것 이상으로 한국이 가진 독창성과 정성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메건은 자신이 이런 문화를 직접 경험하고 있다는 사실에 깊은 감사를 느꼈습니다. 좀 더 많은 미국인들이 한국식 카페 문화를 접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언젠가 다시 한국에 갈 거야. 그곳에서 또 다른 감동을 만나고 그 경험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거야. 그녀는 자신만의 다짐을 하며 카페를 나섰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한국의 문화는 정말 특별해. 사람들을 웃게 만들고 하루를 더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힘이 있어. 한국 카페는 단순히 음료와 공간으로 승부하지 않습니다. 그곳엔 사람을 향한 진심, 작은 일에도 정성을 다하는 자세, 그리고 소소한 행복을 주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진심은 국경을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한국 카페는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한국 카페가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서 전 세계의 일상 속으로 스며들고 있는 새로운 문화의 형태라고 확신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소비를 위한 공간이 아니에요. 이건 사람들이 한국을 느끼고 사랑하게 만드는 작은 기적이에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